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실 말씀은 에베소서 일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대독하겠습니다.
이를 인하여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너희를 인하여 감사하기를 마지 아니하고 내가 기도할 때에 너희를 말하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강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떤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하는 자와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아멘.
아멘. 교회 생활과 영적 생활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여러분 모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시는 신령한 축복을 부유로 누리시기를 바라고, 여러분에게 신앙생활에 큰 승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다? 거룩한 분. 다 같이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다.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생각도 거룩하시고 하나님의 뜻도 거룩하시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모든 섭리의 역사도 거룩하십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우리 인간을 두셨는데, 하나님이 인간을 지으신 목적이 인간으로부터 찬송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다 라고 하는 말씀은 우리가 누누이 들어서 잘 알고 있습니다. 찾아보세요. 사십삼 장 이십일 절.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아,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지으신 목적이 우리 인간을 위해서 지으신 것이 아니라 누구 때문에 지었느냐? 하나님을 위해서 지으셨다는 거예요. 인간이 지어진 목적은 인간 자신 때문에 인간을 위해서 지으신 것이 아니라 누굴 위해 지으셨다? 하나님을 위해서 지으셨다.
음, 제가 사 년 전에 우리 산성중앙교회가 설립이 되기 전에 어, 부산에 와서 설교를 할 때, 어딘지 알죠? 어디서 설교한지 알죠? 설교할 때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지으신 목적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지으셨다, 이렇게 말하니까 그 교회 어떤 권사가 저거 이단이라고. 왜 이단이냐? 왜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지으신 목적이 하나님께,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를 지으셨냐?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위해서 지으셨지. 인간이 행복하고 인간이 축복하고 인간만을 위해서, 인간을 위해서 지으셨지. 그래서 이단이라고? 그래서 이단이에요? 저 무슨 말씀하는지 알죠? 그래서 이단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지으신 목적은 우리 때문에 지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 자신 때문에 지으셨지. 어디 나와 있어? 여기 지금 읽었잖아요. 다시 한번 읽어봐. 이사야, 이거 어디에, 어디라는 것까지. 성경 어디라는 이사야서 오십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입니다.
다 한번 찾아보세요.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 시, 시, 이사야서 다 찾으십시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 혜지야, 좀 찾아. 어, 너도 못 찾았구나. 사십삼 장 이십일 절. 자, 시, 다 찾아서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자, 하나님이 백성을 지으신 목적이 뭐래요? 누구를 위해서? 하나님 자신을 위해서 지으신 거예요. 나 때문에 내가 존재하는 게 아니라 나는 하나님 때문에 존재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항상 죽을 때까지 잊어버리지 마세요. 내가 나를 위해서 내 백성을 지었나니, 하나님이 하나님 자신을 위해서 백성을 지으셨다. 그 다음에 읽어보십시다. 시작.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자, 하나님께 찬송을 부르게 하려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clears throat> 하나님을 높이는 찬송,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찬송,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드러내는 찬송, 하나님의 명예를 드러내는 찬송을 부를 때 하나님은 그 찬양을 기쁘게 받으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찬양대원들의 찬양 하나님 앞에 이제 올려드릴 때 제가 곡 선택을 잘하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예를 들어서, 자, 예를 들어 보죠. 우리가 이제 앞에 나와서 찬양 특송하는 사람들이 특송을 할 때, 특히 이제 주일날 같은 경우는, 특히 주일날 같은 경우, 특히 예를 들어서 음, 뭐, 뭐, 뭐가 있을까? 뭐 미고사축 뭐지? 그게 어떻게 시작되죠? 미고사, 미고사축 뭐죠? 어떻게 시작되지? 응? 어떻게 시작되죠? 위로의 위로의 말 한 말, 이거는 사람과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가사잖아요. 그죠? 사람과 관계 속에서 위로해주고, 사람과 관계 속에서 축복해주고, 사람과 관계 속에서 위로의 말 한마디 해주고. 앞에 나와서 하는 찬양은 이런 찬양을 부르면 안 돼. 이런 그 찬양, 왜? 이건 하나님을 높이는 찬양이 아니잖아요. 그냥 사람과 관계 속에서 우리가 막힘이 없도록 사람과 관계 속에서 사랑을 이루자, 그냥 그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앞에 나와서 찬송하고 특송할 때 참 이 선곡을 진짜 잘해야 됩니다. 그래서 찬양대원들에게 저 이제 선곡할 때 반드시 어떤 찬양을 선곡해야 되냐? 하나님을 높여야 돼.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높이고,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을 송축하는 그런 찬양의 가사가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 그냥 사람끼리 어떤 뭐 우리가 서로 미워했으니까 우리 사랑합시다, 우리가 뭐 어, 뭐 이렇게 축복합시다, 뭐 우리가 그 찬양이 잘못됐다는 것이 아니라, 주일날 같은 경우 하나님을 찬양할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지으신 목적이, 하나님이 내 백성을 지으신 목적이 찬송을 받으려 하심이기 때문에 그 가사가 오직 하나님만 겨냥이 되어서 하나님만 높이고 하나님만 드러내고 하나님만 나타낼 수 있는, 하나님의 이름을 송축할 수 있는 그런 찬송의 가사가 되어야 된다 이 말. 선곡 진짜 잘해야 돼. 특히 주일날 같은 경우는. 할렐루야. 자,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 찬송을 받으시기 위함이다. 나를 위해 지으셨어요? 하나님을 위해서 지으셨어요. 자, 만약에 이것 때문에 이단이라면, 이것 때문에 이단이라면 내가 이단이에요? 그 사람 이단이에요? 그 사람 이단이지. 아, 왜 저 목사님이 이단이, 저 목사가 이단인 줄 알았다고 그러면서 나한테 직접 얘기한 게 아니라 어떤 분한테 얘기했대요. 그러면서 그, 그분이 나한테 왔어요. 이렇게 말한 사람이 말고 그 소리를 들은 분이, 아, 목사님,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지으신 목적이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 지으셨다고 그렇게 설교하셨는데, 어떤 권사님이 그 소리를 듣고, 아, 내가 그 목사가 왜 이단인 줄 알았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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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단인 줄 알았다고. 왜? 우리가 응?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지으셨지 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기 위해서 지으셨냐고 하면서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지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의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 지으신 성경 구절이 뭡니까? 따져 물으려고 이분이 온 게 아니라 그 사람에게 가르쳐 주려고 알려달라고, 그래서 쭉 성경을 찾아서 그분에게 준 적이 있어요. 인간을 지으신 목적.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누가 이단이요? 막 이걸 가지고 이단이라면 누가 이단이요? 이걸 가지고 이단이라고 만약에 판가름 안 되면 누가 이단입니까? 이걸 가지고 그 사람 이단이지. 자, 하나님 우리 인간을 지으셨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보세요. 로마서에 보니까 모든 천지 만물들이 전부 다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대. 산천초목이 전부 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대. 읽어 찾으셨어요? 일 장 정도 있을 것 같아요. 육, 칠 장에 있어요. 어떤 동그라미 많이 쳐놓으셨는데 나중엔 다 동그라미 쳐지겠네. 창세기, 자, 로마서 일 장 한번 쭉 보세요. 자, 집에 가서 읽어보세요. 모든 천지 만물이 전부 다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하여 지어졌기 때문에 천지 만물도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 하나님을 찬송. 다, 그러면 천지 만물들이 자연, 저 천지 만물 산천 초목들이 인격이 있어요, 없어요? 인격이 있어요, 없어요? 아, 인격이 없지. 인격이 없는데도 인격이 없는 산천초목의 모든 나무 풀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대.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대. 자, 그렇다면 우리 인간은 당연히 뭘 하나님께서 뭘 주셨어요? 인격을 주셨어. 그럼 인격을 가지고 해야 될 일이 뭐냐면 하나님을 찬송하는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 인격, 여러분 짐승에게 인격을 주셨습니까? 안 주셨어. 풀들에게 인격을 주셨습니까? 나무에게 인격을, 주-, 인격을 주지 않았는데도 하나님을 찬송한다면 인격을 준 우리 인간들이 하나님을 얼마나 찬양해야 되겠는가. 여러분이 이 목적을 절대 잊어버리지 마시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내 생을 투자하고 내 생을 다 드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지으실 때 하나님을 향해서 찬송을 받으시기 위해, 찬송하게 하기 위해서 지으셨다면 인간이 항상 하나님과 교통이 이루어져야 돼요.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인간과 하나님 사이에, 인간과 하나님 사이에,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교통과 교제가 끊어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첫째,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향해서 사랑이 중단되면 안 돼. 뭐가 중단되면 안 돼요? 사랑이 중단되면 안 돼. 두 번째, 자, 하나님과 나와 나와 하나님과 사이의 교통과 교제가, 교류가, 거래가 끊어지지 않으려면 두 번째, 인간의, 인간이, 인간이 죄를 지면 안 돼. 다시 말하면 죄담이 막히면 안 돼요. 뭘 이루어야 되냐? 항상 거룩함을 가져야 됩니다. 에덴 동산이라고 하는 곳은 어떤 곳이냐면, 에덴 동산이라고 하는 곳은 에덴 동산, 에덴 동산이라고 하는 곳은 하나님과 인간이 거래하는 장소예요. 하나님과 인간이 거래하는 구별된 장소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과 인간이 거래하는 구별된 장소에서 죄가 없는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교통이 이루어졌고 교제가 이루어지다가 마귀가 살며시 아담과 하와를 죄짓게 만들어서 뭐가 깨졌느냐? 거룩함이 깨졌다. 죄가 들어오니까 거룩함이 깨졌다. 그래서 죄는 거룩함을 파괴시키고 하나님과의 교제와 교통과 교례와 교제, 거래와 하나님과 교류를 끊어놓는 가장 유일무이한 원수가 죄입니다. 할렐루야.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죄를 해결하시고 인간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피 흘려 죽으셔서 죄를 범한 모든 인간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생명을 얻을 수 있도록, 천국에 갈 수 있도록, 다시 말하면 죄를 해결할 수 있도록 모든 길을 열어놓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만이 길이다, 진리다, 생명이다. 우리 이 얘기는 죽을 때까지 밤낮 반복해도 질리지 않아야 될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들으면 감사가 나와야 되고, 이 말씀을 들으면 내 속에서 야, 다행이다, 큰일 날 뻔했구나, 야, 예수님이 날 위해 피 흘려 죽으신 십자가의 피의 공로로 내가 이렇게 구원받아서 하나님과 나와 교제와 교통이, 교류가, 거래가 끊어져서 영원히 멸망할 수밖에 없고, 나를 지으신 창조의 목적이 완전히 파괴되고 파산이 되었지만 주님이 나를 위해서 피 흘려 죽으셔서 내 죄를 해결하시고 나를 구원해 주셔서 나를 거룩한 자로 만들으셔서 나를 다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니 이야, 너무나도 감사하구나 라고 하는 이 믿음의 고백이 찬송을 통해서 드러나야 돼요.
찬양을 통해서 고백이 되어져야 돼요. 그래서 우리 나와 여러분들은 항상, 그래서 성경에 항상 감사해라. 항상 감. 여러분, 내가 감사하지 않으면 찬송이 나오겠습니까? 내가 감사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향해서 어, 이제 찬양이 나오겠습니까? 감사하지 않을 때 나오는 것이 불만과 불평과 원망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감사하는 사람은 저절로 뭐가 나옵니까? 찬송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할 때 드디어 항상 찬송이 나온다 이 말이에요. 저 그전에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저는 어렸을 때부터 어느 시점까지 참 머리가 엄청나게 고생했어요. 머리가 왜 고생했냐면 머리가 나빠서 고생한 게 아니라 가만히 있어도 머리가 무언가가 날라와서 부딪혀. 더군다나 옛날에는 얼마나 문지방이 낮았습니까? 문지방이. 옛날에는 이게 문고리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지금 이런 분 말고 있잖아요. 그거 조금만 이렇게 딱 문풍지 발라가지고 이렇게, 어? 얼마나 낮았습니까? 키도 큰 것도 아닌데 이렇게 들랑달랑 이 깝죽거린 것도 아니고 까불까불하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한 것도 아닌데 거의 뭐 삼 일에 뭐 이틀 꿀은 부딪혔으니까 그래서 하, 막 얼마나 짜증나고 머리 한번 부딪혀 보십시오. 얼마나 막 화가 막 짜증나는지. 많이 부딪혀 봤죠? 저 많이는 아니지만 부딪혀 봤죠. 어? 한번 때려볼까? 얼마나 짜증나는지 머리가. 그 막, 야, 어떻게 이, 이 아픔이, 그 머리를 부딪혔을 때 아픔이, 아, 막 그 있어야튼간 궁금한 사람 한번 맞아보세요. 막 그 아픔. 이게 한두 번 해야지 그 아픔이 머리 부딪히는 것이. 가만히 있으면 어느 날은 선반에 있던 대리미가 떨어져가지고 머리에 부딪히니까 이게, 하, 그래서 어렸을 때 내 트라우마가 뭐냐면 머리 부딪히는 거. 다른 데 부딪히지도 않아, 머리 부딪혀 트라우마. 두 번째는 항상 이제 우리는 국이, 국이 없으면 밥을 먹지를 못해요. 국이 어렸을 때부터 이제 국을, 국과 함께 밥을 먹, 먹어버릴 때 국이 없으면 이제 잘 이게 밥을 못 먹는데 항상 국에 파리가 떨어져. 이거는 피해갈 수 없어요. 이건 항상 요 두 가지가 내 삶의 트라, 어렸을 때 트라우마. 하나는 머리 부딪히는 거, 하나는 국에 파리 떨어져. 이게 파리도 항상 보면 우리가 다섯 식구예요. 아버지, 어머니, 누나, 동생 다. 파리도 꼭 사람을 알아보더라고. 나의 내 국그릇만 떨어져, 내 국그릇만. 엄마, 파리 또 떨어졌어. 파리 또 빠졌어. 아, 이놈이 꼭 무슨, 아니 내 국에 뭐 내, 나랑 무슨 억하심정이 있나 이놈들이. 바꿔요. 그러면 엄마가 이제 엄마, 그럼 엄마가 바꿔줘. 파리, 저 파리 떨어진 국을 엄마가 가지고 나, 엄마 국그릇을 바꿔줘.
그러면 또 파리가 내 그 꿀에 또 떨어져. 이야, 짜증나고, 짜증나지 않겠어요? 승질나지 않겠어요? 엄청 승질나지. 자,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막, 그리고 또 몸도 참 많이 약했어요. 몸도 그렇게 건강. 왜? 제가 세 살 때인가 한 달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먹으면 설사, 먹으면 설사, 먹으면 설사. 그러니까 막 피골이 상접이 되어서 마지막 죽음을 앞에 놓고 이제 목사님을 모셔다가 임종 예배를 드릴 정도였으니까 한 세 살 때 정도에 임종, 임종 세 살 때 임종 예배를 얼마나 몸이 허약하겠습니까? 초등학교 육 학년을 졸업할 때까지 단 한 번도 개근상을 타지 못해. 왜? 몸이 워낙 약하니까 병원에 가기 바쁘고 또 병원에 또 갈 수 없으니, 없을 때는 그냥 집에서 누워있고 참 너무 몸이 약했어요. 거기다가 머리가 부딪히지, 거기다가 파리까지 따버리지. 나 인생의 삶에 이렇게 꼬여도 나처럼 꼬인 사람 없을 거라마. 이야, 짜증나겠어 안 짜증나겠어? 짜증나죠. 짜증나지. 자, 그러다가 물론 그래도 이제 교회를 다니고 막 그랬었어요. 그러다가 진짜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난 순간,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다니, 이때도 교회를 다녔다니까, 이때도. 근데 살아계신 예수님을 직접 나와 하나님과 일대일의 관계 속에서 교제로, 교통으로, 교류로, 거래로 만난 그 시점이 어느 때 있었다 이 말이에요. 어렸을 때부터 교회 다녔지만, 에? 하나님과 나와 일대일의 거래 속에서, 그 일대일의 거래 속에서 만난 기점은 바로 회개입니다. 죄. 죄를 통해서 죄를 회개하지 않고는 하나님과 일대일의 거래가 절대 이루어지지 않아. 진실로 죄를 회개할 때 드디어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하나님은 나를 만나주시고 거기에서 교례와 교통이, 교제가, 교류가 이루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이 얼마만큼 죄를 깨닫느냐가 영적으로 깊이 있게 들어가는, 그리고 하나님을 깊이 있게 만날 수 있는 신령한 축복의 기회가 되는 겁니다. 자, 어렸을 때는 감사할 조건이 없어. 물론 모든 것이 다 감사할 조건인데 믿음이 없으니까, 하나님을 만난 체험과 경험이 없으니까, 어, 초등학교 때 부흥회 하면 가장 앞자리에 앉았어요. 제가 앞자리에 앉아서 강사 목사님이 설교하면 뭐, 무슨 설교했는지 지금 하나도 기억나지 않는데, 그때 설교 끝나고 통성기도 시간이 있잖아요. 십 분, 이십 분, 몇 분 통성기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통성기도하면 목이 막 찢어지라, 목이 사, 막, 응? 목이 막 찢어지건 갈라진 상하든 안 나오든 부흥회 그때는 사박 오일 오박 육일인가 했을 때니까 막 부르짖어서 막 기도하는데 부흥회 딱 끝나면 목이 쉴 정도로 통성기도 막 열심히 했으니까. 그런데도 일대일의 관계 속에서 나와 하나님과 만남이 없었던 거예요. 체험과 경험이 없었다 이 말이에요. 이해하십니까? 왜 그때는 그냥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었던 거지 죄를 하나님 앞에 내놓고 하나님과 교제가 이루어지는 사건은 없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얼마나 참 이런 이 트라우마 속에서 머리 부딪히지 발이 떨어지지, 머리 떨어지지 발이 떨어지지. 이, 이거, 이게 동시에 이루어져 봐. 딱 부딪혔는데 보니까 파리가 떨어졌어. <laughs> 이건 참 감사가 나오겠어요? 그러니까 막 또 몸도 약하지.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얼마나 이런 환경 속에서 짜증이 나겠어요. 얼마나 이럴 때는 막 승질도 나겠습니까? 그러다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일대일의 관계 속에서 체험을 할 때, 하나님 앞에 어느 날 내 자신이 아, 얼마나 큰 죄인이냐 그걸 깨닫고 깨닫는 순간 눈에서 눈물이 그쳐지질 않는 거야. 야, 내가 하나님 앞에 이런 큰 죄인인데 날 위해 피 흘려 죽으신 십자가의 피의 공로가 나를 이 죄에서 구원해 주셨구나. 막 하나님 앞에 범한 죄, 그리고 인생의 삶 속에서 나를 만나 주셔서 나를 정말로 구원해 주신 그 은총을 기억할 때 그 흐르는 멈출 수 없는 눈물 앞에 내 자신이 하나님과 일대일의 관계 속에서 교제가 이루어지고 이때 이루어지는 평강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다 이 말이에요. 자, 이때부터 자 보세요. 아마 이, 이 시점이 아니었나 생각이 돼. 부딪히고 이런 것들이 없어진 것이. 그런데도 그런데 자, 부딪힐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 부딪힐 때가. 그런데 이때는 어렸을 때는 막 아이고 하면서 왜 다리미를 위에다 놔가지고 다리미를 원망해. 다른 사람을 원망해. 보세요. 감사가 없을 때는 모든 문제의 원인을 다른 데서 찾아. 예? 다른 사람을 원망하고 다른 사람 너 때문에 무엇 때문에 무엇 때문에 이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 다 핑계를 대. 그런데 이때부터는 뭐가 나오느냐? 감사가 나오더라고. 무슨 감사가 나오냐? 주여, 만약에 주님이 나를 위해서 피 흘려 죽지 않았다면, 만약에 주님이 나를 위해서 피 흘려 죽지 않아서 내가 영원한 지옥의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다면 지옥에서 이거보다 몇 억만 배, 지옥에서 이거보다 몇 억만 배 견딜 수 없는 지옥의 불구덩이에서 고통당할 텐데 주여 나를 이 지옥에서 건져주심을 감사합니다. 감사가 나오더라니까.